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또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생명의 삶 구월 구일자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밝혀진 힘의 비밀, 깨어진 하나님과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이 사랑하는 들릴라의 질문에 거짓으로 세 번이나 답을 했던 그 삼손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결박하여서 블레셋 사람에게 넘기려고 하는 그 목적을 뻔히 알면서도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자신의 소견대로 행하고 있는 그 삼손의 모습을 우리는 모두 보게 되었죠. 그리고 세 번이나 속임을 당했던 이 들릴라는 이제 삼손에 대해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어떻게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당신이 나를 세 번이나 희롱하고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지, 어, 생기는지 나에게 말하지 않았는데 어찌 나를 사랑한다라고 당신이 내게 말할 수 있느냐? 그렇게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날마다 그 말로 삼손을 재촉하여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쉽게 생각해서 삼손이 만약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태였다면 삼손이 어떻게 행동하게 되었을까요? 이 말을 매일 들으며 번뇌하며 죽을 지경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아니죠. 삼손이 영적으로 깨어 있었다면 당장이라도 그 자리를 박차고 그에게서 떠나는 행동을 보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들릴라 옆에 있었으면 결국에 자신의 비밀을 말해야 하는 순간이 올 것이라는 것을 그도 이미 알고 있었고, 또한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부르신 나실인이었으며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삼손은 이 들릴라의 계속되는 재촉과 번뇌하는 그의 마음으로 인해서 그의 진심을 드러내어 비밀을 말하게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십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아멘.
말씀을 보시면 삼손은 내 힘의 비밀은 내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않은 것에 있다. 내 머리를 밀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이 된다. 이렇게 비밀을 알려줍니다. 삼손이 그의 비밀을 들릴라에게 알려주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보여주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들릴라가 이 삼손이 말해준 대로 행동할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블레셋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그 비밀을 알려주기로 그렇게 약속했는데 삼손이 비밀을 들릴라에게 알려줬으면 당연히 이 들릴라가 삼손이 말해준 그 비밀대로 삼손에게 행동하고 그에게 어, 그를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줄 것은 너무나 자명할 만한 뻔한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원수에게 나의 치명적인 약점을 알려줄 정도로 이 삼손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나실인의 서약을 저버려서 바로 하나님의 영이 떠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의 머리는 힘의 원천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실 하나님과의 그 나실인의 서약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이 하나님과의 서약에 대한 부분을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았죠. 이번에도 역시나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큰 힘을 주어서 모든 위기와 문제를 이겨내고 벗어낼 것이다, 벗어날 것이다 쉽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삼손은 들릴라의 무릎에 무릎을 베고 깊이 잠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들릴라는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 삼손을 깨워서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당신을 잡으러 쳐들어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삼손이 전과 같이 블레셋 사람들을 무찌르게 되었습니까? 아니죠. 이십 절 하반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미 그 머리털을 민 그때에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 힘을 잃어버린 이 삼손에게 바로 처참한 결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힘으로 나귀의 턱뼈로 천 명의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던 삼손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게 되자 그 힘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두 눈이 뽑히게 되고 손발이 묶인 채로 맷돌이나 돌리게 되는 그러한 신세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내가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고 남들보다 잘하는 능력이 나에게 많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내 소견대로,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죄를 짓는 도구로 사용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에게서 그 능력을 걷어가시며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서 떠나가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즉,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내가 가진 능력이 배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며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아무리 대단한 것이 나에게 있다라고 할지라도 바로 삼손과 같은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이 어떠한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는가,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대로 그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나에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은 삼손이 그런 신세로 전락해 버리며 끝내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다시금 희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죠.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성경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까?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삼손의 힘과 능력은 그의 머리에서 나왔습니다. 정확히는 하나님이 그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의 머리에 손을 대지 않는 그것으로 능력을 사용하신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이 허락해준 그의 힘의 원천인 머리털이 다시 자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이것으로 보아 다시금 어떠한 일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삼손과 함께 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 실패한 삼손에게 다시금 은혜를 준비하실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바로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 앞에 무수히 많은 약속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하나님 저거 해주시면 내가 말했던 이거 하나님 앞에 꼭 지킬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지키고 행하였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몇 번이고 하나님과의 했던 그 약속을 어기게 되고 잊어버리게 되고 실패하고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죄가 우리의 앞잡이가 되어 살아갈 때도 분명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면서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를 늘 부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내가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며 죄에 대하여 아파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거기에 우리가 매여 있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시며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못할 때, 죄를 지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혼이 나거나 훈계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그것에 빠져 있으라고 힘들어하고 무서워하는 삶을 살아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즐거워하며 살아갈 것을 말하는 소망의 메시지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자녀가 잘못을, 잘못을 해서 혼났다고 계속해서 침울하게 빠져 있거나 자신의 잘못을 지켜보는 것만큼 가슴 아픈 일도 없을 것입니다. 내가 무너졌거나 넘어졌을지라도 소망을 주시며 또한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전심으로 기뻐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